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뒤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응게이드. 자, 퍼섭의 마계대전 나왔는데 어느 정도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반 모드, 하드 모드가 있고 일반 모드도 프레이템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아, 없어도 깰 수는 있어요, 솔직히. 제가 저번에 말했던 대로 일반 모드가 지금 프레이 공파컷 정도이죠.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드 모드는 프레이템 꽤 많이 있어야 되고 패턴을 모르면 확실히 많이 힘들어요. 보니까 프레이시스 바람 패턴, 막 그런 탄막 슈팅 패턴 같은 것도 있고 좀 알아서 파야 되는 비밀스러운 그런 퀴즈 패턴 그런 것도 있어서 이거는 패턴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첫날 오픈됐을 때 정말 큰 헬파티를 겪을 것 같고, 보상으로 룬이랑 탈리스만을 주는데 제가 방금 전에 한 판 돌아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룬이 휘장이고, 아니 탈리스만이 휘장이고 룬이 gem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탈리스만 자체 옵션은 없는데 유니크 탈리스만은 또 옵션이 있대요. 자체 옵션이. 이걸 어떻게 하냐면 탈리스만을 이렇게 넣고 그 다음 거기에 룬을 3개 박아요. 이거는 옛날에 크로니클에 붉은 기운, 녹색 기운, 푸른 기운 이런 거 있죠. 그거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것도 rare, 뭐 common, uncommon 이렇게 등급이 또 있고 박아가지고 계속 계속 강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탈리스만에 룬 3개를 박으면 여기 잠재되어 있는 옵션이 발현이 돼요. 쿨 타임 7% 감소, 공격 7% 증가 있죠. 그렇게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 아이템이 안타깝게도 정가가 없어서 운이 없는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스킬 룬 탈리스만 파밍하려면 어마무시한 시간을 들여야 될 수도 있어요. 왜 정가를 안 넣어놨냐? 시간 끌어야 되니까. 하드 모드는 아직 안 가봤는데 하드 모드도 추가로 돌아서 어떻게 얼마나 난이도가 높은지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패치 목록에 포션 불가 목록이 있었다고요? 아래의 소모품 사용 제한됩니다. 성축, 천상의 HP potion, 천상의 완치 포션. 아, 그러면은 투암포랑 정자극도 먹을 수 있나? 정신자극의 비약이 없는데? 제한해서? 뭐야. 정자극이랑 투암포 이런 거 다 먹을 수 있나 본데? 그러면은 차이 엄청 심하겠는데? 그러면 난이도가 진짜 내려갈 것 같아요. 도핑을 다 먹을 수 있으면. 그리고 카드가 여러 개 추가가 됐는데 검은 눈의 사르포자 카드 귀걸이에 바를 수 있고 업그레이드 한 번 하면 힘질 최정 150. 지금 루크가 125죠. 25 더 높아요.
새로운 극마부가 나왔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 외에 유니크 카드도 여러 개 추가가 됐는데, 지젤 카드, 이거는 에이크 카드 있죠. 쓰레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힘 75짜리 몬데그린 카드, 이거는 그냥 수속 무기 속강 듀얼 캐파도나 카드, 이거는 하르바트 카드, 그리고 이거는 또 똑같이 무기 속강 듀얼, 그리고 백색의 타구로 이건 체르마 카드, 케프로스 카드, 히카루도 카드, 구름날개 알리스 카드. 그냥 기존에 있던 카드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사르포자 카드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그럼 아, 뭐하러 나왔냐 할 수 있는데, 공급이 많아져서 기존에 있던 카드 가격들이 엄청 떨어질 것 같아요. 하르바트 카드 같은 것도 훨씬 저렴하게 받을 수 있겠죠. 이 카드들의 등장으로 인해서. 서민 유저분들한테 완전 개이득이죠. 이게 똑같은 옵으로 나온다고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기존의 카드들의 가격을 내려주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계속 클리어해보겠습니다. 저는.